빠빠빠빠빠빠빠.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신났냐? 보이시죠? 환트, 환트라이크가 광고를 들어왔습니다. 야, 설레죠? 저도 이제 씨에프가 들어왔어요. 그 까나리 액션 씨에프 언제 들어온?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입니다. 볼링 향기. 현재 이 향기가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. 어, 어디에 뿌리냐? 신발, 뭐 옷, 볼링백, 어디 용도나 다 써도 되고요. 이 볼링화 같은데 특히 이 신발 이거 되게 냄새 많이 나거든요. 이거 이런 거, 어? 이런 거 신발 냄새. 어, 예. 나진 않아. 깨끗해. 내가 발냄새 안 나는 걸로 좀 유명하거든. 어? 어, 블랙체리 향을, 예. 예, 이게, 어, 예. 블랙체리 향. 그리고 수선화. 수선화는, 수선화는 처음 들어, 냄새를. 요거는 그냥 꽃향. 예. 블랙체리가 좀 달달한 향이 많이 나네요. 꽃향. 어. 웨딩향. 여자친구가 없고 결혼을 하고 싶은 이런 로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, 요거 뿌리면 또 여자 금방 생긴다는 웨딩향. 오, 요거 좀 시원한 향이다. 시원한 향. 예. 약간 여름 같을 때 그 시원한 향 뭔지 아나? 이 블랙베리는 대부분 다 알지 않나요? 블랙베리. 예, 이것도 좀 달달한 향이네요. 블랙베리. 야, 쟤 얘는 청포도. 어, 청포도는 뭐 그, 그 맥주집 가면은 그 청포도 맥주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흔한 향이 이 블랙체리 향이 저는 좀 좋고요. 예, 웨딩 이거 시원한 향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절대 뭐 여자친구랑 뭐 결혼하게. 어, 냄새가 한 방에 났어. 어우, 야, 약간 갑자기 새 신발 느낌. 향기로워 진짜. 저는 개인적으로 요 두 개가 좀 좋긴 하네요. 웨딩이랑 블랙체리. 자, 옆에 보시면은 요건 이제 차량, 실내, 예, 수면을 또 좋아주는 향이, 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어요. 꽃잎 향이래요. 이름이 꽃잎 향. 이것도 꽃냄새인가? 얘는 좀 나는 개인적으로 천혜향. 이거 약간 귤향 같은데? 오, 오, 얘 괜찮아요. 귤향. 오, 얘 상큼하다. 그리고 블랙체리는 아까 맡아봤고, 청포도 맡아봤고, 웨딩. 어, 요거 아까 같은 거예요. 네, 같은 거라서. 자, 요것도 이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한대요. 직접, 예, 말려서, 예, 뭐 레몬, 솔, 계피. 어, 요것도 개인적으로 좀 향은 다 좋아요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요, 향기나라 대표님 인스타, 그리고 제 것도 인스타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요. 여기다 디엠 주시면요, 예, 요 구매 가능합니다. 어, 볼백, 티셔츠 뭐 다 뿌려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나 이따가 티셔츠 이거 땀 냄새 나갖고 이거 뿌리러 가야겠다.